그래, 아니요. 나 지금 내 몸이 망가지면 못하니까.
이거 어머니, 이거는 무슨 상 받으신 거야?
아이가 이거는 상 안 받고 이제 반야심경 이제 병풍 만들라고 준비하는 거지.
병풍 만드실 거? 그냥 연습 삼아.
이거 지금 연습한 거야.
연습하신 게 이렇게 이 정도 작품이야.
그러니까 선생님도 꼼짝 놀래.
<laughs> 연습이야?
이걸 써가지고 왔더니 연습해가지고 이제 선생님한테 가서 검사를 맡거든.
예.
근데 아이고 그려올 줄 알았더니 이렇게 잘 썼냐. <laughs>
이거 진짜 어머니 기적이다, 기적. 어?
아니 내가 생각해도 기적이야.
어머니, 어머니 기적이야. 어? 어머니 옛날에 한글도 삐뚤빼뚤 썼어.
맞아.
어?
그런데 내가 복지관에서 그 국어 공부하다가 내가 그 글씨체를 바꿔 막 갈리기고.
예. 한글도 삐뚤빼뚤 쓰셨어. 어? 근데 이 한문을 이렇게 <laughs> 멋있게 쓰시니, 어? 나도 이렇게 못 써.
아이고. 어?
예.
그게 한글도 1년 배워가지고.
어머니는 어렸을 때부터 공부하셨으면은 지금 학자 됐어, 학자.
아니, 진짜 나도 그럴 것 같아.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도, 서희 선생님도.
학자도 그냥 보통 학자가 아니라 어디 신사임당 학자. <laughs> 신사임당.
우리 선생님.
아버지, 소사임당. 소사임당이 어머니 소씨니까. 예? 앞으로 소사임당으로 불러드릴게요, 어머니. 예? 어머니 이제부터는 그냥 이름을 사임당으로 불러드릴게.
<laughs> 아이고.
그냥, 예, 하세요, 사임당. 예?
나는 이제 열심히 할 거야.
5만 원짜리 올라가야 돼.
야, 고순아, 여기 봐. 고순아, 일로 와. 일로 와라.
그래서 나는 저 공부 때문에 행복해. 이제 정말 행복해.